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 여기는 강마을입니다. 그 겨울의 시. 문풍지 우는 겨울 밤이면 윗목 물그릇에 살얼음이 어는데 할머니는 이불 속에서 어린 나를 품어 안고 몇 번이고 혼잣말로 중얼거리시네. 오늘 밤 장터의 거지들은 괜찮을란가? 소금 창고 옆 문둥이는 얼어 죽지 않을란가? 뒷산의 노루 토끼들은 굶어 죽지 않을란가? 아, 나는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낭송을 들으며 잠이 들곤 했었네. 찬바람아 잠들어라. 해야 해야 어서 떠라. 한겨울 얇은 이불에도 추운 줄 모르고 왠지 슬픈 노래 속에 눈물 흘리다가 눈산의 새끼 노루처럼 잠이 들곤 했었네.
박노해 시인의 시, 그 겨울의 시였습니다. 시는 사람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키기도 하고 나아가 그 마음이 또 다른 마음에 닿게 하기도 합니다. 울림과 공감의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추운 겨울밤, 더 춥고 어려운 다른 사람과 짐승의 생명까지 염려하고 있는 할머니의 마음보다 더 감동적인 시가 있을까요? 아이도 슬픈 마음으로 찬바람이 잠들기를, 해가 어서 뜨기를 생각하다가 잠이 듭니다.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낭송이고 또 자연스럽게 아이의 마음으로 스며드는 지상에서 가장 좋은 가르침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문풍지가 울고 윗목 물그릇에 살얼음이 지는 추운 겨울밤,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걱정했던 우리 할머니들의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낭송이 차가운 세상으로 멀리까지 퍼져나가서 함께 따뜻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던 저녁.
어둠이 한기처럼 스며들고 배 속에 붕어 새끼 두어 마리 요동을 칠 때 학교 앞 버스 정류장을 지나는데 먼저와 기다리던 선재가 내가 맨 책가방 지퍼가 열렸다며 닫아주었다. 아무도 없는 집, 썰렁한 내 방까지 붕어빵 냄새가 따라왔다. 학교에서 받은 우유 꺼내려 가방을 여는데 아직 온기가 식지 않은 종이봉투에 붕어가 다섯 마리. 내 열여섯 세상에 가장 따뜻했던 저녁. 복효근 시인의 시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던 저녁이었습니다. 가난하고 외로운 열여섯의 나는 그날 밤 붕어빵으로 허기를, 그리고 친구의 따뜻한 마음으로는 서늘하고 허망한 가슴을 눈시울을 붉히며 따뜻하게 채웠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채워지는 따뜻한 마음과 기억의 힘으로 그래도 세상은 살만한 곳이라 생각하고 마주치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며 그렇게 살아내게 되는 것 아닐까요?
그날 차가운 밤길 위에서 친구를 기다려 책가방의 지퍼가 열렸다며 붕어빵 가만히 넣어주고 간 선재가 몹시 그리운 겨울밤입니다. 스무 살 가을 밤이었다. 어느 낯선 간이역 대합실에서 깜빡 잠이 들었는데 새벽녘 어떤 서늘한 손 하나가 내 호주머니 속으로 들어왔다. 순간 섬뜩했으나 나는 잠자코 있었다. 그때 내가 가진 거라곤 날선 칼 한 자루와 맑은 눈물과 제목 없는 책 따위의 무량한 허기뿐이었으므로. 그리고 이른 아침 호주머니 속에선 뜻밖의 오천 원권 지폐 한 장이 나왔는데 그게 여비가 되어 그만 놓칠 뻔한 청춘의 막차를 끊었고 그게 밑천이 되어 지금껏 잘 먹고 잘 산다. 그때 다녀가셨던 그 어른의 주소를 알 길이 없어 그간의 행적을 묶어 소지하듯 태워 올린다.
이덕규 시인의 시집 다국적 구름공장 안을 엿보다 중에서 자서 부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인의 이 짧은 글이 시집에서는 시가 아니라 서문이지만 시인의 생에서는 정말 소중한 한 편의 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처 없는 방황과 고뇌, 순수한 눈물, 그리고 절망과 허기. 시인은 이젠 더 이상 갈 곳을 찾지 못하고 잠이 든 어느 낯선 간이역 대합실에서 뜻밖의 생의 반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의 놓칠 뻔한 청춘의 막차를 타게 되지요. 이후 시인은 소지하듯 시를 쓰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소지하다라는 말은 신령 앞에서 비는 뜻으로 희고 얇은 종이를 불살라 공중으로 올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소중한 누군가에 대한, 무엇인가에 대한 간절한 바람이 담겨있는 의식이지요. 그리고 그런 간절한 마음은 간절한 삶을 살게 합니다. 사는 일이 힘들기도 하고 허망할 때도 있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에게도 소지하듯 태워 올리며 나를 다시 살아가게 하는 누군가가 또 무엇인가가 분명 있지 않을까요? 빛나는 청춘의 막차, 멋진 중년의 막차, 아름다운 노년의 막차, 아직 놓치지 않았습니다.
늙어가는 아내에게. 내가 말했잖아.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은 너 나 사랑해 묻질 않어. 그냥 그래. 그냥 살아. 그냥 서로를 사는 게야. 말하지 않고 확인하려 하지 않고 그냥 그대 눈에 낀 눈곱을 훔치거나 그대 옷깃에 솔밥이 뜯어주고 싶게 유난히 커 보이는 게야. 생각나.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 늦가을, 낡은 목조 적산가옥이 많던 동네에 어둑어둑한 기슭, 높은 축대가 있었고 흐린 가로등이 있었고 그 너머 잎 내리는 잡목 숲이 있었고 그대의 집 대문 앞에선 이 세상에서 가장 쓸쓸한 바람이 불었고 머리카락보다 더 가벼운 젊음을 만나고 들어가는 그대는 내 어깨 위에 비듬을 털어주었지. 그런 거야. 서로를 오래오래 그냥 보게 하는 거. 그리고 내가 많이 아프던 날, 그대가 와서 참으로 하기 힘든, 그러나 속에서는 몇 날 밤을 잠 못 자고 단련시켰던 뜨거운 말. 저도 형과 같이 그 병에 걸리고 싶어요.
그대의 그 말은 에탐부톨과 스트렙토마이신을 한 알 한 알 드러내고 젓갈색의 빈 병을 환하게 했었지. 아, 그곳은 비어있는 만큼 그대 마음이었지. 너무나 벅차 그 말을 사용할 수조차 없게 하는 그 사랑은 아픔을 낫게 하기보다는 정신없이 아픔을 함께 앓고 싶어 하는 것임을 한밤 약병을 쥐고 울어버린 나는 알았지. 그래서, 그래서 내가 살아나야 할 이유가 된 그대는 차츰 내가 살아갈 미래와 교대되었고 이제는 세월이라고 불러도 될 기간을 우리는 함께 통과했다. 살았다는 말이 온갖 경력의 주름을 늘리는 일이듯 세월은 넥타이를 여며주는 그대 손끝에 역력하다. 이제 내가 할 일은 아침 머리맡에 떨어진 그대 머리카락을 침 묻힌 손으로 짚어내는 일이 아니라 그대와 더불어 최선을 다해 늙는 일이리라. 우리가 그렇게 잘 늙은 다음 힘없는 소리로 임자 우리 괜찮았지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때나 가서 그대를 사랑한다는 말은 그때나 가서 할 수 있는 말일 거야.
황지우 시인의 시 늙어가는 아내에게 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만 얘기하고 싶습니다. 서로의 마음이 한창 빛나고 뜨거울 때 말고 인생의 노을 거기쯤에서 가만히 손잡고 말하자. 당신을 사랑한다고. 눈물은 왜 짠가? 지난 여름이었습니다. 가세가 기울어 갈 곳이 없어진 어머니를 고향 이모님 댁에 모셔다 드릴 때의 일입니다. 어머니는 자식안도 있고 하니까 요기를 하고 가자시며 고깃국을 먹으러 가자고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한평생 중이염을 앓아 고기만 드시면 귀에서 고름이 나오곤 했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나를 위해 고깃국을 먹으러 가자고 하시는 마음을 읽자 어머니의 이마에 주름살이 더 깊게 보였습니다. 설렁탕 집에 들어가 물수건으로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았습니다. 더운 때일수록 고기를 먹어야 더위를 안 먹는다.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고기 국물이라도 되게 먹어둬라.
설렁탕에 다대기를 풀어 한 대숟가락 국물을 떠먹었을 때였습니다. 어머니가 주인 아저씨를 불렀습니다. 주인 아저씨는 뭐 잘못된 게 있나 싶었던지 고개를 앞으로 빼고 의아해하며 다가왔습니다. 어머니는 설렁탕에 소금을 너무 많이 풀어 짜서 그런다며 국물을 더 달라고 했습니다. 주인 아저씨는 흔쾌히 국물을 더 갖다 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주인 아저씨가 안 보고 있다 싶어지자 내 투가리에 국물을 부어주셨습니다. 나는 당황하여 주인 아저씨를 흘금거리며 국물을 더 받았습니다. 주인 아저씨는 넌지시 우리 모자의 행동을 보고 애써 시선을 외면해 주는 게 역력했습니다. 나는 그만 국물을 따르시라고 내 투가리로 어머니 투가리를 툭 부딪혔습니다. 순간 투가리가 부딪히며 내는 소리가 왜 그렇게 서럽게 들리던지 나는 울컥 치받치는 감정을 억제하려고 설렁탕에 만 밥과 깍두기를 마구 씹어댔습니다. 그러자 주인 아저씨는 우리 모자가 미안한 마음 안 느끼게 조심 다가와 성냥감만한 깍두기 한 접시를 놓고 돌아서는 거였습니다. 일순 나는 참고 있던 눈물을 찔끔 흘리고 말았습니다. 나는 얼른 이마에 흐른 땀을 훔쳐내려 눈물을 땀인 양 만들어 놓고 나서 아주 천천히 물수건으로 눈동자에서 난 땀을 씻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눈물은 왜 짠가?